얼굴 찍지 마라. 아, 이쁘게 해. 이거 누구 주는 거야? 두 개나 줘. 예쁘게 나왔네.
자,
뭐라 영어, 뭐, 기록영화, 저기, 독립영화 찍나? <laughs> 이걸 왜? <laughs> 뭐 하려고 그래?
아, 마케팅
이렇게 2시 50분이네? 그럼 정말 점심 먹고 하는 거야? 점심 먹고 예식 보겠네? 그치?
그게 좀 애매하지. 그냥 아점 먹고 오면 되지 뭐.
생선 예쁘네. 어머, 요것도 붙였네.
아, 옷이 귀엽네.
그거 진짜 꽃이다.
이거 붙인 거야? 안 되겠다.
직접 만드는 거야, 현아가.
아, 진짜?
음.
꽃을 붙였다고?
그거 꽃도 그렇고, 이거.
이거 리본하고? 아, 일일이.
음.
이건 보관해야 되겠네.
저희는 이제 퀸벨에 식권을 받으러 왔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식권을 받고 나왔습니다. 식권에 도장을 찍어야 해요.
이게 우리 지난번에 홀딩 하셨던 드레스예요. 좀 투명하게 떨어지는 애기야. 그리고 한결 정도만 살짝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예식장 현장 가면 약간 노란 느낌?
근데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해가 좀 추워 보인다. 지금 날씨가 때문에 완전 살이 다 쪘나? 이제 신랑이 일단 끌게요.
요 느낌 레이스 느낌이 예쁘실 것 같고, 그리고 밑에는 깨끗하게 1번같이 실크인데 위에는 이렇게 장식 들어가 있어요. 혹시 좀 깨끗한 것도 괜찮으시면
어, 신부님 아예 깨끗한 것도 한번.
새로운
그거 안 흘러내릴까요? 어깨가 없어.
아니, 안 흘러내리게 딱 고정이 돼 있어요. 어머니. 여기 안에는 있거든요. 느낌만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흘러내리지는 않아요. 어머님은 이시나 말 안 나서.
그래. 그래?
근데 요즘 진짜 실크 많이, 아예 그냥 실크 깔끔한 거 진짜 많이 찾는데.
너무 단정한. 이거랑.
요즘 같은 계절에.
계절이.
아예 실크만 보고 투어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입으면 진짜 오히려 럭셔리 할 수 있어요.
이건 뭐예요?
뒷 드레스 뒷자락
트레이, 긴 거.
아, 자락이 이렇게 길어요?
바닥에 깔리는 길어서 다 접어놓은 거예요.
얘도 예쁜데.
뭔가 되게 청순하다.
어.
그렇죠.
아, 그래요?
뭔가 뽀양이 되게 청순하게 깨끗한 듯 하면서도 또 반짝거리는 거는 또 많이 있거든요.
조금 이게 있으니까 답답해 보이기는 하다, 그죠?
가슴 하면서.
약간 많이 가니까.
아까 2번이랑 비교를 하면, 그쵸? 2번은 이제 V로 떨어졌었어가지고.
예. 전체적인 느낌이 2번이랑 비슷하네. 팔도 가리고 목이 가리니까 좋네.
근데 이게 위에가 올라와도요, 어머니, 여기가 비치는 거거든요.
예.
현장에서 이렇게 어두운 데서 보면 여기가 이렇게 다 비쳐요.
예.
그래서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물론 V보다는 올라온 거긴 하니까.
아, 요건 등이 다 가렸네.
그래서 사실 지금 계절에 입기 좋은 스타일이긴 해요. 지금 가을, 겨울 요때 이제 이게 예쁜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등이. 아, 헷갈리네.
아, 이거 예쁘다.
요건 전체적으로 가슴이 다 하네.
귀엽네.
예, 예.
너무
예쁘다.
사진 찍는 걸 잊었다. <laughs>
2번, 4번 베스트 같아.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뭔가 청순하면서.
귀염귀염하고.
사진이 왜 이렇게 낮아 보이네.
네, 되게 화사해요. 약간 좀 귀여운 느낌이에요.
예.
근데 귀여운데 막 유치하게 귀여운 그런 또 느낌이 아니라서.
팔도 제일 커야 되잖아요. 응.
예, 맞네. 팔 줄 있으니까.
응, 팔도 제일.
위에 살천 없죠?
있어요.
이게.
있어요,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아, 있는지.
근데 이제 투명도가 좋으니까 잘 안 보이고.
어머니 동영상, 동영상. 미안.
편집 잘해라.
쑥스러워하시네.
한번 돌아서 신부님도 볼게요. 만약에 신부님 이 드레스는 베일 길게 써도 예쁘고요.
안 벗으면
짧게 써도 예쁘긴 한데. 이게 안쪽에 디테일이 되게 화려하거든요, 드레스 자체가. 그래서 드레스 살려주고 짧게 써도 예뻐요, 이 드레스.
이거는 짧은 거 써도 되겠다. 이 뒤에도 꽂히면.
여기 밑에가 워낙에 화려해서 꼭 베일은 저기 안 써도.
저 허리 라인은 이쁘게 염해 줄 수 있어요?
당연히 어머니 지퍼로 다 가공해드릴 거예요. 지금은 핀으로 되어 있고요. 다 가공해드릴 거예요.
예, 몸에 맞게 해주는 거예요. 좀 등살은 좀 커버가 더 안 돼요?
얘는 베일로 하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은근 화려하죠. 얘는 반짝이게 화려한 게 아니라 이런 디테일감으로 화려해요.
예, 꽃이.
이제 한번 껴볼까요? 얘도 사실 상체 여기 또 장식이 없는 건 아니어서 부케 딱 들었을 때 부케 위쪽으로 이렇게 장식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체감 있는 이런 느낌들.
땡땡이네.
일단 잘 기억하시고, 네, 하시고 나오실게요.
잘해.
이런 거야.
아, 어디가요?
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요?
사이즈가 작나?
우리는 작아 보이진 않는데.
사이즈는 괜찮은데.
핏은 괜찮으신데. 그래서 더 크면 좀 봉봉해서 예.
음.
어깨선하고는 지금 다 맞으시거든요.
바지가 오히려 큰 거 아이가?
이 길이가 맞으니까.
아, 길이 때문에.
음.
통만 보면 되지.
길이 맞춰야지.
전체적으로 핏이랑 디자인 한번 봐주시면 되세요. 이거는 블랙에 여기 이쪽에 그레이 색깔, 회색깔로 포인트 준.
여기 보세요. 하나, 둘, 봅시다.
<laughs> 쑥스럽죠, 갑자기 보니까.
네.
<laughs>
<laughs>
어때요? 저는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지금 봤을 때는.
이건 완전 블랙보다는 그레이 색상인데 조금 블랙에 가까운 그레이 색상이에요.
네.
바지는 블랙을 입어요?
바지는 지금
같은 거.
같은 색깔로?
같은 그레이색으로.
재질은 다르시고요. 바지는 나중에 위에 자켓 고르시면
아, 이거는
네, 사이즈.
한 개로 다 착장해 보실 거예요.
이건 같이.
아,
난 1번보다 이게 낫다.
뭐? 그러니까 뭔가 테두리가 있는 것보다 이게 훨씬
이게 1번보다 이게 나은 것 같다.
몰라.
이제 팔이랑은 또
다 저래
팔이랑 길이
조정해야 돼.
투코 입는가?
길이는 다 가봉해 드릴 거예요.
초코가 뭐야?
등에 코가 두 개, 양쪽으로 쫙 갈라진 거.
사진 다 찍으셨으면 다른 걸로도 한번 체크.
아,
네이비 색상인데 조금 어두운 네이비 색상이에요.
네이비.
네이비.
2번이 낫지 않나요? 신부님, 신부님 어때요?
2번 깔끔하고, 요거는 이제 카라가 포인트네.
음.
이중으로 되어 있는.
갈아입는 게 귀여운데.
사진으로 나왔을 때 나중에 좀 예쁘고.
유행 탈 수도 있어.
네.
아,
요즘에는 예복을 하면 그냥 진짜 팔.
안 투 같은.
음.
나는 2번이 제일 나은 것 같다.
좋아.
깔끔해.
난 양복 잘 볼지 모르겠다.
남자들은 허리를 저렇게 딱 붙게 입어요. 허리가 라인돼.
맞아요. 조금 핏되게 입어야 이게
너무 날씬한데.
어떠세요, 신랑이? 어느 게
<laughs>
맞아요?
네.
아니, 아니.
니는 어느 게 이뻐?
일단 2번, 1번보다는, 예, 1, 3번보다는, 예, 차라리 2, 4, 2, 4번?
2번이요? 그레이 색상이요? 그러면 그거 2, 4번, 2, 4번이요? 어느 걸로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신랑님?
바지까지 세트로 입고 싶은 거.
아, 세트로.
네네네.
2번 한번 입어볼까요?
2번이요?
깔끔한 것 같아요. 2번 하면 이거.
아, 2번, 그러면 2번은 일단 입어보실게요. 이거 벗어보시면 돼요.
그렇지?
이러니까 맞춤 옷을 해야 사람이 지 몸 맞게 하는 거야. 상의가 지금 조금 길다니까.
상의가 좀 긴 것 같아.
좀 짧은 거?
그건 어쩔 수 없지.
근데 다 그 길이래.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기성복이니까.
대여라서 어쩔 수 없대.
아니면 4번. 4번은 약간
4번은 좀 짧긴 짧았었는데
4번이 조금 더 짧았어.
네이비.
4번을 한번 입어볼래? 세트로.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래, 나는 기장도 맞는데 더블이라서 좀.
네, 근데 기장으로 봤을 때는 핏은 이게 나은 것 같아.
그리고 옷은 핏은 여기 이쁘다니까. 더블로 가? 어때?
난 잘 몰라.
더블이잖아, 앞에가.
더블이 별로야, 오빠?
핏이 괜찮은데?
아니, 나 더블 괜찮아.
이게 괜찮은데요?
핏은 여기 잘 맞아.
네, 이게 오히려 아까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럼 이거 할래? <laughs> 난 잘 모르겠다. 정장 잘 모르겠다. 어렵다.
괜찮은데 요즘 저렇게도 블루 컬러도 많이 입어요.
올려서 입으시는 게 맞아요. 네, 지금 선택.
왼발 왼쪽으로 제 재는데요, 제가.
양쪽으로 다 체크할 거예요, 신랑님.
사이즈. 아.